오늘은 팔절지랑 코팅지만 이용해서 초점책 만들어 볼게요. 일단 베이스가 될 책을 만들어 줄게요. 너무 쉬워요. 접고 중간 두 칸만 잘라서 접어줘요. 다이소에서 흰색, 검정색 팔절지와 코팅지를 구매해요. 쉬운데 오래 걸리는 노가다성 만들기예요. 일단 만만한 자동차. 원하는 모양 머리에 떠올린 뒤 맞춰서 다 잘라주세요. 그냥 노가다 시작이에요. 자르고 붙이고 반복이에요. 두 번째 만만이는 하트예요. 저는 자르면서 생각해서 즉석으로 만들었어요. 아이디어 부족하면 유튜브에 초점책 만들기 검색해서 디자인 보고 와요. 세 번째는 영어 포함해서 아기 이름 붙여줘요. 초점책이기 때문에 그 의미를 잊으면 안 되는 거 아시죠? 신생아 초기는 볼 수 있는 색이 한정적이에요. 허리 너무 아파요.